네, 정유입니다. 이제 새해가 밝았습니다. 2026년 첫 주를 준비하는 또 관심마필 방송으로 새해 또 인사를 드립니다. 가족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또 복 많이 받으시고요. 또 가정의 평화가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새해 첫 주도 또 열심히 준비하면서 가족분들에게 좀 더 나은 결과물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연말 마무리가 좀 더 좋았다라면 좀 아쉬움이 많이 남네요. 일단 지난주가 또 마무리가 잘 되면서 일단 지난주에 있어서도 또 큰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혁 기수의 또 낙마 부상이 또 큰 사고로 이어지면서 정말 좀 안타까움이 있네요. 지금 문세영 기수도 지금 병원에 누워있고 횡돌기, 흉추 정말 상당히 좀 안 좋은 그런 낙마 부상이 이어졌는데 또 이혁 기수까지도 크게 다치면서 정말 연말 마무리가 좀 안 좋게 되네요. 임다빈 기수는 바로 또 훈련에 빠르게 복귀하면서 지금 열심히 훈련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야, 역시나 젊은 기수 같아요. 빠르게 벌써 훈련 안에 복귀해서 벌써 말을 훈련한다. 역시 젊은 것 같습니다. 예, 문세영 기수나 이혁 기수도 좀 더 빠르게 회복해서 또 경주로에서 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일단 팬분들도 많이 좀 응원해 주시고 또 문세영 기수, 이혁 기수도 빨리 회복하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조인건 기수가 이제 부산에서 활동하려고 지금 이미 뭐 계획이 끝나 있는 것 같고, 또 부산에서는 뭐 김태현 기수가 서울로 올라오는 이제 트레이드가 됐죠. 조인건 기수와 김태현 기수가 지금 서울 부산에 트레이드가 되는 상황이고, 이제 이철경 기수는 이제 면허 종료가 될 겁니다. 이미 공지사항에 올라와 있어요. 이철경 기수는 솔직히 안에서 알다시피 음주운전 쪽에 문제가 되다 보니까 이제 그게 면허가 아예 박탈이 된 것 같습니다. 더 이상 갱신이 안 되고 좀 안타까움이 있죠. 이철경 기수도 정말 열심히 정말 타고 또 그걸 또 알았기 때문에 또 모든 또 조교사분들이 엄청 열심히 말도 태워주고 또 이철경 기수도 또 그만큼 또 성적을 내줬었는데 좀 안타까움이 있네요. 잘 할 때 더 잘했었는데 좀 그런 부분들 속에 정말 기수에 있어서 더 이상의 활동이 어렵지 않냐 생각이 되고, 또 디에고 기수도 지금 면허가 더 이상 연장을 않고 자기 고국으로 떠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팬분들도 정말 잘하는 또 경마의 대통령인 또 박태인 기수가 지난주에 또 은퇴식을 했습니다. 정평수 기수도 또 트랙 라이더로서 같은 동기예요. 박태인 기수랑 정평수 기수랑 또 같은 동기가 또 은퇴식을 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일단 올해 이제 2026년 새롭게 시작하는 또 이 경마 또 팬분들과 함께 정경 역시 또 화이팅 넘치는 그런 모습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작년 2025년 정말 또 아쉽고 또 좋았던 부분들도 있지만 또 항상 끝나고 나면 더 아쉬워요. 일단 새로 시작하는 2026년 더 화이팅하고 팬분들께 더 나은 결과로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발굽 유튜브 방송 더 성원해 주시고 많은 또 화이팅 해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더 열심히 할게요. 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이번 바로 추천 마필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첫 번째 추천 마필 바로 들어갈 텐데요. 22조에서 지금 뭐 작년에도 22조 성적이 좋았습니다. 안병균 조교사 마방 상당히 좋았는데 그 중에 이제 국산 5등급 마필 크리스탈 피스라는 마필을 정규가 나름대로 지금 이번에 노리고 있습니다. 이제 성적이 나쁘지 않습니다. 국산 6등급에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을 하면서 이제 승군 이후에 직전 승군 전에 유승환 기수가 4착을 일궈내긴 일궈냈지만 내용적인 부분이라든지 경주 모습을 보면 정말 좀 답답했습니다. 잠깐 한번 경주를 볼까요? 저 어느 정도 인기를 모아줬습니다. 11번 게이트에서 잡고 보십시오. 나오자마자 보시면 그냥 시종일관 잡고 있습니다. 이제 국산 6등급일 때도 그랬어요. 크리스탈 피스. 지금 이 외곽에서 꼭 잡고만 있죠. 고개 들 정도로 보십시오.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굳이 주로도 지금 그러게 좀 안 좋은 주로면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 있었을까 해요. 그냥 어느 정도 그냥 편하게 나와서 보내줄 거 보내주고 그냥 중위권 들어가도 될 텐데 나오자마자 그냥 이렇게 붙들고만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느 정도만 잡고 레이스 따라가면 좋은데 거의 경주 내내 붙들고만 있는 거예요. 경주 내내. 이제 2코너거든요. 1, 2코너, 이제 3, 4코너, 예, 다대바바거든요. 2코너. 여기에서도 좀 빨리 좀 자리를 잡고 하면 좋은데 막 잡고 있다가 앞이 흐름이 빨라지니까 이때부터 또 막 몰아요. 막 몹니다. 이제 여기서부터는 또. 예. 이게 말이라는 게 자동차로 말하면 막 브레이크 잡다가 갑자기 악셀을 확 밟는 그런 스타일대로 타면 말들이 뜁니까?
어차피 승군전이다 보니까 그만큼의 능력을 발휘한다는 게 솔직히 쉽진 않은 건데, 참 말을 어떻게 보면 너무 막 타는 그런 레이스를 펼치면서 솔직히 말이 위에 있는 기수랑 호흡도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너무 그런 게 엉망스러운 그런 상황이었고, 참 그런 거 보면 유승환 기수가 승부기 없다라는 게 진짜 팬분들도 그런 걸 많이 느끼고, 저도 이제 전문가다 보니까 모든 마필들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참 그런 거 보면 너무나 좀 안타까움이 많이 있습니다. 크리스톨 피스. 그러니까 이때 국산 6등급일 때는 우승할 때 보면 여유도 있었어요. 근데 이때는 워낙 이제 앞선이 무너지다 보니까 추입 타이밍이 맞았었는데 이때처럼 똑같이 하더라고요. 국산 6등급 때처럼 그냥 오로지 그냥 뒤에서만 잡고 앞이 무너지기만 바라는 그런 식으로 타다 보니까 직전 승군전에 당연히 아쉬움을 남겼었다. 크리스톨 피스의 이번 이제 승군전 어느 정도 적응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1700에 도전하는 모습이라면 직전처럼 그렇게 과하게 잡지 않을 거고, 또 레이스 흐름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 좀 맞추면서 좀 타이밍만 잡고 추입 타이밍만 잡아준다라면 충분히 크리스톨 피스의 능력을 끌어낼 수 있는 기회로 저는 봅니다. 네, 토요일날 출전하는 또 정경이 좋아하는 18조 마방 박지현 조교사. 18조가 성적이 엄청납니다. 이 박지현 조교사. 1년 성적이 보십시오. 작년에 오픈해서 6개월 정도 했을 때 9승. 작년 2025년이 바로 승수만 26승을 일궈냅니다. 첫 해 26승 일궈낸 마방들이 그리 많지가 않아요. 그만큼 이 18조 마방 정말 열심히 하고 또 그런 정도로 또 밀어주는 또 마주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또 그만큼 잘하기 때문에 그만큼 밀어주는 거죠. 이번 새해 첫 주도 또 많은 마필들이 이번 주 출전을 계획을 잡고 있더라고요. 일단 이번 주도 또 많은 마필들 중에 또 18조의 기둥이라는 마필, 바로 베스트레이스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원래 지난번에 출전 계획을 잡다가 좀 안타깝게 제가도 이제 추천해 드렸는데 앞다리 부종 때문에 이제 상처가 살짝 났는데 거기에 세균이 들어가면서 다리가 순간적으로 부어버렸어요. 이제 수요일날까지 훈련하고 수요일날 투표까지는 다 했는데 바로 목요일날 다리가 땡땡 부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경주 못 나오고 그때 월요일날까지 훈련하고 수요일날 투표하려고 하는데 다리가 부어갖고 투표를 못하는, 그때 특별경주 출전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안타깝게 주사 맞추다 보니까 아예 출전을 못했던 안타까움이 있었는데, 일단 베스트레이스 다시 한번 적이만장으로 준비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베스트레이스란 마필은 이번에 1400m 지금 출전 계획을 다시 잡고 있고, 또 최범인 기수가 또 훈련을 맡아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때도 이야기해드렸듯이 베스트레이스의 최대 단점은 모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예 외곽 게이트가 더 유리하다. 이번에 다시 한번 1400인데 레이스는 짱짱해요. 토요일날 빠른 마필들 다 몰려있는 레이스지만 어차피 뭐 베스트레이스 뭐 부담 중량까지는 이겨내야 됩니다. 57이고 또 최범현 기수의 가장 장점은 정말 부드럽게 타는 스타일이에요. 이 제갈 물리면. 그렇지만 좀 악병 마필들을 힘으로 타는 것보다는 노련미로 상대 컨트롤을 잘하기 때문에 이 베스트레이스와 찰떡궁합을 보여주고 있다. 이번에도 지금 상태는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뭐 직전에 뭐 다리가 부었다는데 그거는 세균 감염 때문에 다리가 부은 거지 어디가 뭐 구절이 안 좋아서 그런 파인기가 있어서 그게 아니에요. 이제 그만큼 세균 감염은 주사 하나 딱 맞으면 금방 사람이 금방 이 다리가 금방 이렇게 다리 부어 있는 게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전혀 이상이 없는 그런 베스트레이스 다시 한번 팬분들도 노려보셔도 된다. 뭐 직전에 다리 부었다라는데 그런 내용들 무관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이제 이번 이제 세 번째 마필로 또 들어갈 텐데요. 일요일에 출전하는 이 7조 마방의 제다이 강자를 추천해 드립니다. 이제 지난번부터 지금 우인철 기수를 꾸준히 지금 훈련을 시키고 있고, 또 지난번에는 인다빈 기수가 지금 대상경주 부산에서 11월 달에 브리더스컵까지 출전할 정도로 좀 과감하게 한번 출전 계획을 잡아놨습니다. 뭐 당연하죠. 브리더스컵에 뭐 우승하려고 출전했냐 이런 것보다는 그냥 출전에 의미를 두고 이 센 말을 한번 센 편성에 한번 나가보자라는 의미 속에 나간 거지 우승보다는 경험을 한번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브리더스컵에 출전했던 제다이 강자가 이번에 일반 경주로 돌아왔고, 이마필의 최대 장점은 선임력도 되고 추입력도 각질이 자유롭다. 또 말 자체가 직전에 센 말들과 뛰어보면서 확실히 좀 더 폐활량이라든지 더 자신감을 더 확실하게 더 업그레이드가 됐다라는 그런 마필입니다. 이제 말이라는 게 그런 게 있어요. 센 말들과 붙어서 기가 죽는 마필도 있습니다. 확실히. 그게 이제 마방에서 보여요. 말이. 뛰고 나면 완전 풀이 확 죽는 마필도 있지만 반대로 뛰고 나서 와 완전 올라오는 마필도 있는데 그게 바로 제다이 강자예요. 역시 암말과 순말의 차이입니다. 이번에 제다이 강자 훈련을 하는 모습도 정말 좋아졌고요. 또 우인철 기수가 정말 오랫동안 계속적으로 꾸준히 훈련하면서 확실히 더 업그레이드돼 더 씩씩하게 더 좋아진 그런 상황이에요. 이번에 1400m 거리 늘려놨고 또 감량까지 받은 우인철 기수의 감량빨이라면 저는 충분히 이 제다이 강자의 능력을 끌어낼 수 있다 저는 봅니다. 또 우인철 기수 아시죠? 최근에 완전히 지금 자신감이 빵빵 올라가 있어요.
이제 소극적인 레이스보다는 완전 적극적으로 탑니다. 우인철 기수는 더 앞선 전개 펼치고 자기의 감량발이 있다 보니까 그냥 앞선에다 더 붙이면서 버텨내는 능력을 최근에 더 보여주기 때문에 저는 제다이 강자가 이번에 1400 충분히 더 좋은 능력 저는 보여줄 수 있을 거라 저는 봐요. 일단 팬분들도 제다이 강자의 가능성 세게 한번 노려보셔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일단 노려보시고요. 또 이제 지난 2025년에 이제 마지막 제가 또 경주 한번 잠깐 한번 살펴드리겠는데 바로 서울의 강자인 강풍마입니다. 제가 왜 이제 강풍마를 이야기하느냐. 지난주 이제 2025년의 마지막 경주에 있어서 강풍마가 레이팅이 111점, 부담 중량만 해도 59.5kg입니다. 사실 이 강풍마가 직전 대상 경주에 있어서 좀 아쉽게 2착을 차지했었고, 그때 당시에 우승마가 클린원이라는 마필이 선행으로서 그랑프리를 그냥 우승하지 않았습니까? 야, 그때 당시 강풍마도 정말 잘 참고 올라와서 2착을 하는데 많이 조제르 기수나 뭐 김동철 조교사나 또 박남성 마주나 많이 아쉬웠을 거예요. 나름 우승을 좀 기대를 했을 텐데 클린원 마필이 그냥 선행으로서 한 바퀴를 도는 좀 안타까운, 강풍마한테는 많이 아쉬웠겠죠. 그렇지만 이번에 이제 강풍마가 우승을 했는데 저는 내심 그랬어요. 야, 59.5를 달고 야, 정말 부담이 컸을 텐데 라고 했는데, 야, 정말 여유 있게 또 우승을 일궈내는 모습.
출발합니다. 2025년의 마지막 결승선을 향한 여정이 지금 시작됐습니다.
정말 강풍마는 5세의 나이로서 어찌 보면 이제 완전 정성기입니다.
안쪽에서 4번 라운 포레스트, 바깥쪽으로 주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원평스톰이 바뀌어 있고 안쪽으로는 원더풀 로돈이 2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이제 이게 이번 2026년부터 이제 강풍마의 능력을 더 이제 잘 끌어낼 텐데, 이제 부상 없다라면 정말 이야, 우리 서울 경마장 이제 부산 마필들과 함께 격돌을 대상 경주에서 많이 할 텐데, 야, 정말 이제 어떻게 보면 글로벌히트가 이제 부상 속에 아직 회복을 못하지 않습니까?
그 안쪽으로 라입니다. 이제 강풍마도 조금씩 조금씩 중간 그룹까지 합류해 나가고 있습니다. 강풍마가 이제 500마트 올라옵니다. 바깥쪽 치고 나온 강풍마가 바깥쪽 안쪽 마트를 위협해 나오면서 강풍마가 조금씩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강풍마가 바람을 일으킵니다. 안쪽에 원평스톰을 넘어서는 바깥쪽 강풍마입니다.
거의 이제 끝났다고 봐야 되는데 강풍마가 그 뒤를 좀 이어갔으면 어떨까라는 저는 내심 좀 응원을 합니다.
서울의 대표 강자 강풍마가 이제 마지막 경주 제압했고 2위 1위는 원평스톰입니다. 이때 바깥쪽 블랙벨트가 조금씩 좁혀옵니다만 원평스톰이 지키고 있고 10위권의 라운 포레스트의 도약입니다.
팬분들도 이 강풍마의 좀 상승세, 우리 좀 글로벌히트를 좀 이어갈 수 있는 마필로서 좀 응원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강풍마와 라운 포레스트 원평스톰 세 마리가 합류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일단 강풍마 직전 경주, 뭐 일반 경주였지만 그래도 59.5km라는 그런 부중을 이겨내고 우승한 그런 모습, 이제 제가 하단에 잠깐 한번 영상을 틀어드릴 텐데 정말 대단했습니다.
2025년 마지막 질주의 주인공 서울의 대표마 강풍마였습니다. 생애 가장 높은 마필 573kg으로 출전했던 강풍마가 직선으로 역시나 자신의 올라오면서 격차를 2위권 싸움 치열했습니다.
일반 경주지만 조제르 교수가, 야, 정말 제가 조제르 교수가 세리머니 한 거 내가 처음 봐요. 처음 봐.
과연 승자는 2위권 바깥쪽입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그만큼 마음에 정말 많이 부담이 컸겠죠.
4번 원평스톰이 분명히 앞선 것으로 보입니다만.
그런 부분들 강풍마 이제 올해 2026년 새해 더 나은 결과물들, 더 나은 성적들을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올해 이제 첫 시작하는 2026년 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팬분들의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행복한 일들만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해 첫 경마일 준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관심 마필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또 주중에 팬분들께 좋은 또 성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